으음, <laughs> <laughs> 피날으 엘리트 도전 첫 번째 시도 들어가겠습니다. 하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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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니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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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하하 하하하. 에요 파기 r 은 최대한 빠르게 달려가서 버스를 접수하고 버스를 타고서 two t e a 까지가 f f i c e r you're the ground team. India, you claim that y o e still i 은 a s l 안 돼요 하나네 들어간 데지 있나 겠죠 아이 설마 그냥 한번도린적 있냐 린 <목소리도> 많죠. 나 지금 뭐 하냐? 아, 자, 버스를 확보한 다음에는 버스로 지름길을 내려가야 돼요. 가일 가게와 가드레 일 사이로 들어가서. 너무 집집봐. 아, 잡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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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고 지금. 어, 나반 탐복을 는데 아, 나 망했어. 아. 아, 나 망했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와, 천천히. 아니, 버스가 끼었어. 어, 됐다, 됐다. 아하 진장. <laughs> 지금 거의 한 5초 먹은 것 같은데. 예순아라님 안녕하세요. 그냥 5초 먹은 것 같은데. 와하. 어, <laughs> 버스가 끼는 바람에. 오오오 어, 아, 야, 야 뭐야? 음. 너무 더운 시. 합. 합. 남들에 정이 둘 붙으니까. 합. 아, 솔직히 이 길을 한열 번쯤 가본 것 같아 오늘. 무슨 꿈이 그렇게 생생한지. 응, 음, 나한테 안 오네? 푹 하고 썰어주시고 왼쪽 여기 장도로를 달려서 오른쪽 살짝 꺾고 방앗간 지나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고장부터 준비하고 언덕을 넘어 이장으로 진입합니다. 이장 시장 진입하죠. 이장에서 달려서 노란색 체크포인트 목표지점까지 갑니다. 이번에 성공하자 제발. <웃음> 제발. <웃음> 아 장난이 아니야 진짜 피곤하다 이제 <laughs> 아마음그피 <마음부터 웃음> 지금 언제 내가 미스 클릭할지도 몰라 터뜨리고 빨간 차를 산 다음에 아서 길을 따라서 쭉쭉 허저들을 향해서 헬리콥터를 향해서 갑니다. 아이 사파리 왜 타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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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가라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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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흔든다고 이거 뭐더 빨리 가는 건 아니지만. 네. 자 나무 그 사이 지나서 잠깐 퀴 돌아주고 자연스러웠어. 직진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우리 레디 자, 메리에더한테서 허자들을 훔치고 5 4 3 2 1후에 잡았다 운항곡 오. 오, 하이머니리고펜트 되게 약네 이렇게. 아니야. 네. 세팅이다안 했어. 아, 한 명, 한명다 빠졌다. 네. 아, 잡을게요, 저까지네 됐다, 퐁. 으아! 나이스. 으아! 나이스, 나 자, 첫 번째 끝. 첫 번째 끝. 측면 잡았고. 샷, 샷발 안 좋아. 상당히 안 좋아. 아 샷발 안받으면 나라도 샷발 받아야 되는데. 아 아래쪽 개낭하지 말고 위에들 잡으라고 위에들. 위에들 개낭이 위에들. 옥상 잡어 옥상. 얘 네, 목적이 옥상이야 옥상. 좋아. 잡았어요나세 번째. 세 번째.

자, 뒤에 도착했고 몇분 남았죠 2분..2초? 1분 2분 20초 아이 시간 좋다 아까보다 10분 더 걸었다 샛별이 님 여기 여기 경찰이 데요 이제 나간다 네 빨리 나와 경찰다나 잡아 놨어 나 왔어 2분 6초 아까보다 끝에 어요 이제 집 뒤로 가고 있어요 소. 앞에 헬더 응. 페이스트 좀 주세요. 자, 시간 시간 충분해. 어, 어, 1분 45초 남았어 시간 어, 충분해. 저 헬기만 잡았는데. 바키 바키. 나이스. 나이스. 더다저저 헬기 앞에 거만 피하고안 고고. 정말. 팀차고뒤 지금 보지 마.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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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20초 남았어 3박에 1분 20초 아니, 아니, 아주 좋아. 한 바깥, 아 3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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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박이번박에한박에 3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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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일찍 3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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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이에3기에어박에 3박에 3이에는박에 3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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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박게 3박에 는박에 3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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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야에 3박에 3박에 거야 이제 너한테 달렸어요 에 3박에 3박에 보고 에 3박에 3박 50초 어 좋다, 좋다. 어, 헬기 위치 다 좋아. 제발 맞지막거쿠 하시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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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시간 하시쿠, 시간하시요시쿠 하시쿠, 하시쿠, 하시 함22 21 20 그럼 또 이렇게 멀어. 39, 18 멀어. 별 떨어지고 이제 딱 딱. 살짝 살짝 내려 어. 살짝 내려. 오케이. 13 12 오케이. 10초 남았어. 10초 남았어. 확실해 이건 무조건 됐어. 이건 확실해. 이건 확실해, 이건. 후. 그 낙하산 바로 피지 마요. 츄츄. <laughs> 여기서 죽는 어이없는 일은 발생하지 않겠지. 이건 확실해, 진짜. 15 이보, 지금 방금 띡띡띡거렸을 때가 4분 40초였고 어, 이제 꼭 꼬리날개에 죽지만 말자 <laughs> <laughs> 설마하지마 꼬리날개에 <laughs> 죽지만 말자 아, 지금부터는 타임이랑 상관없는거니까 조용하게 아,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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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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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면에 다 착지하고 나서 헬기 내릴테니까 수영해서 갈래 무서워 이거 NLF 승관이 이거 수영 못해서 밑에서 죽었는데 <laughs> <수영 라이브야? 웃음> 승건이가 예전에 이거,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걸 올라갔고 계속 지혼자 내려가고 죽었어, 숨못 참았어, 숨그에서 내가고 연이한테한 소리 들었지. 아 비겁해, 여기 <laughs> 멀리 멀리서 총이 떼요 멀리서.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렌식토리가, 저리가, 저리가. 하면서 내리고 총알 안 맞았겠죠? 자, 자 꼬리 날개 조심해, 사우나, 사우나 꼬리 날개 조심. 여기서 꼬 <꼬리>, 키라이 님이 <laughs> 꼬리 <꼬리날겨> 날려하고 <laughs> 죽었대. 생각나 전일이 옆에 내 뒷자리 탔데 어와 끝났다 우와 어. 끝났다. 어. 끝났다 자 고생했어 초초아컴배터 어? <laughs> 가자 설마 차에, 차에서 내리고 총 맞진 않았겠지 대문이 총 맞을 시간이 없었어? 거기서는 잘안 안 맞아 교도소에서 맞았 <laughs> 진짜 변수 하나가 있다면 내시포크 특히 데미지야 나? <laughs> 교도소에서는 제가 고기방패 잘했어요 음. 그럼 됐어 여기서에서 거의 맞아. 시간은 확실히 됐단 말이야. 성 아, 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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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다시 뭐야, 하고 싶 엘리트. 엘리 엘리트. 엘리트. 자, 엘리트. 엘리트. 엘트 그렇지. 아우 12초 여유 있네. 와. 끝났야 성공했다. 아유 고생했다. 아유, 고생했다. 자, 고생했어요. 고생들 하셨어요. 초, 초, 초. 와 대게 많이 다운이 남았네. 다운이는 이제 플리커 남았나? 응. 네. 플리커까지 아, 빨리 아, 깨자. 깨자고. <laughs> 박수, 박수, 박수. 아, 어, 완벽했다. 오, 하지만 시청자는 있습니다. 다 자고 있지. <laughs> 방송 다시 보기로 보세요. <laughs>